대가족이 왔습니다. 6명, 남자 3명, 여자 3명.
파타야 CC 자주 옵니다. 모여서 그냥 <laughs> 지금 비가 그쳐서 티업하러 들어왔습니다. 오늘 또 파타야답게 비가 와줍니다. 이게 뭐 머피의 법칙인지 몰라도 이상하게 파타야만 오면 그러네요. 다른 데 가서는 이런 일이 별로 없는데.
첫 홀입니다. 싱가포르에서 오신 김스 패밀리 사모님과 한국에서 오신 성수 사모님, 이렇게 저하고 셋이입니다. 저도 방향을 볼 줄 몰라가지고 저는. Good shot.
너무 빨라.
티티. Good shot. 오, good shot.
오늘 세 부부가 같이 쳐서 여자 세 분들, 마담 세 분은 먼저 출발하시고 저희는 이제 티샷 하고 나왔습니다.
이제 좀 몸이 풀린 듯 합니다. 날씨는 죽입니다. 이런 날씨 너무 좋습니다. 우리 성주 언니. Good shot.
계속 뽕찬다.
<laughs>
괜찮아요, 코리아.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대충 쳐 그냥.
그냥 하세요. 평평치 않아요, 그냥.
그래, 대충 대충 쳐.
<laughs>
괜찮아 그냥. 나도 그래 쳤어 그냥.
프로들은 저렇게 자리를 막 찾는구나.
그래, 대충 쳐.
<laughs>
오케이.
샷.
샷.
Number 5? This hole number?
Number 5.
Number 5. 자, 다섯 번째 홀에서 드디어 버디 찬스를 잡았습니다. 아, 우리 지금 치신 분은 오늘 처음 치시는 분입니다. 오케이.
ป้าเดี๋ยวไปนึง โอเค เบอร์ดี้นะ
비디오. Now video. 오, nice, nice, nice.
ขณะนี้เราจะทำการพัตเบอร์ดี้
아, 너무 땡겼다.
โอ้ยมากกว่ามาร์กี้อันเดียว
줘야 되는데. 오, nice in.
Good shot!
Good shot. Nice.
Nice!
แค่นี้ Shot.
성주 언니. Good shot. 아, 뒷땅이랍니다. 뒷땅, 뒷땅. 우와. 예, 치세요. 예. Good shot. 잘 쳤다.
สวยมาก
이제 잘 쳐봐야겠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버디 찬스. Good shot. 오, nice 버디. 오.
그린에 있는 게 모여서 볼이야? 아니야? 인저 치려고? 나 일단 돈을 잃고 있어. 사장님한테. 후반부터 내기 했는데 해저드 빠져가지고.
라스트 홀입니다. 잘 치세요. <laughs> 또 <laughs> 카메라 들어대면은 더 또 긴장돼? 아니야, 잘 쳐야 돼. 쭉쭉 뻗었는데 아주 쭉쭉 빡빡이네.
นายร้อนแล้วตีไม่ค่อย ได้เท่าไหร่แล้ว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씨, 벙커래.
아, 벙커예요?
아, 뒷땅 쳤어.
괜찮아요.
오, good shot. 공샷. 모기 있다, 모기.
맞아.
나무 big size madam.
Big size?
예. 샷.
야, Good?
สวยมาก Good.
<laughs> 제 공 이거 보이시죠? 마지막 홀에서 버디 찬스입니다. 오, 뿌듯하군. <laughs> 아, 이런 일도 있는데. 아, 하고 싶다, 버디. 오, nice on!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우와, 대박! 대박! 아, 이제 쉬세요. 촬영 좀 해주세요. <laughs> 와, 죽인다. 멋있어, 마지막.
오, nice. 오케이.
Nice no birdie. Nice par.
Nice. Nice par.
아, 감사합니다. 아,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어요. <laughs> 그럼 마지막 홀에서 너무 잘하셨다. 그쵸?